네, 안녕하십니까. 줄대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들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이죠. <laughs> 네, 하성철님께서 네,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네, 골드퍼시픽에 대한 네, 약간 어, 약간 정보가 있으시대요. 그래서 강남 사채꾼들한테 전환사채 발행하면서 작정치는 종목이라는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나 네, 골드퍼시픽 종목 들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네, 조금 주의를 하셔가지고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 프럼파스트도 게-, 차트가 괜찮아 보이는데 분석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요. 바로 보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네, 주식회사 프럼파스트. 아, 프럼파스트 제가 좋아하는 물이 이렇게 있고요. 딱 봐도 여기 옆에 배관들이 딱 보이지 않습니까? 에, 얘는 물을 통과시키는 네, 그런 걸 취급하는 회사였던 거죠. 그래서 급수탕용 파이프, 난방용 파이프. 저 이런 거 봤거든요. 옛날에 예, 아시는 분이 그 집에다가 저거 하셔가지고 그 뭐야 황토방 같은 거 하실 때 연설 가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요런 거 봤거든요. 그런 거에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문득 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막 티비에서 그 집 짓는 거 같은 거 많이 보면 네, 이런 파이프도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약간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피비 이음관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또 이쁘게 애들이 있고요. 한 번씩 궁금하시면 보시면 돼요. 네, 일반용도 있고요. 네, 아까처럼 네, 좀 좋아 보이는 케이에스엠 요런 거 좀 좋아 보이죠, 그죠? 네, 이런 것도 있고요. 황동 이음관 뭐야? 아, 그렇죠. 네, 황동색의 이음관이 있다고 합니다. 왠지 이거 좀 튼튼해 보이지 않습니까? 네, 요런 것들도 한번 보시고요. 분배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이거 봤어요. 그, 어, 이거 봤는데 진짜 이거 그거 황, 그거 황토집, 황토집, 황토집 그 할 때요. 이거 봤어요. 여기서 이렇게 줄을 쫙 연결해가지고 파이프를 막 바닥에 막 착착착착 깔더니만 여기다가 선을 막 연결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네, 황토방 까는 걸 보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파이팅이고요. <laughs> 네, 그리고 네, 이중배관이라고 하는데 요런 것들. 아, 저 제가 먼저 이런 파이프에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제가 나중에 집 짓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요런 거에 아주 관심이 많고요. 막 설계, 집 설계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해요. 예. 어, 그리고 소방, 예, 소방 배, 소화배관용 요런 것들도 취급을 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신제품이 있나 본데요. 그래서 가-, 가서 보시면요. 일단 내려야 돼요. 왜냐면 중간으로 안 가더라고요. 제가 중간에 내리고 싶었는데 중간으로 안 내려가요. 여기 보시면 어, 요거는 약간, 예, 뭐 G 프로젝트라 말해가지고 요 G링이라는 게 있어요. 요 중간에 요게 조금, 예, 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획기적인가 봐요. 그래서 얘를 요렇게 여기 안에 사이에 딱 끼잖아요. 그러면 얘가 약간 이렇게 보호를 해준대요. 예, 보호를 해주고, 네, 그리고 또, 음, 뭔가 물이 역류하고 막 이런 거 있죠. 네, 그런 것들도 조금 보호를 해주고, 네, 뭐 약간 그런 기능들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이 아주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나중에 행여 또 이런 것들을 조립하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알아놓으시면 아주 편하죠. 그쵸? 요런 고무캡 요런 것들도 그쵸? 항상 있죠. 아, 재밌습니다. 이런 거 보면 아주 재밌어요. 그래서 요, 여긴 여기까지 볼까요? 그리고 프럼파스트가 그래서 뭐 하는, 뭐에 관련된 회사인가, 또 뭐 어디에 이렇게 또 엮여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었나를 봤더니만 알고 봤더니 세종시 관련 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천십팔 년에 예, 공지를 냈대요. 네, 세종시 공장 안이전과 연관성 없어 막 이러면서 냈대요. 근데 이상하게도 네, 엮어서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근데 이게 한번 엮이면 계속 엮이나 봐요. 정치주 관련주로 해서 엮이고 뭐 어디 관련주로 엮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예, 그 기사 뜬 지 이 년 지났는데도 지금 세종시 이전 관련주 프럼파스트 깡충, 네, 요렇게 된다고 하니까 그래도 여러분 혹시 모르시니까, 예, 모르실 분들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알아두세요. 연관이 없다라고, 네, 분명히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네, 엮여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 네, 요런 약간, 약간 모순적인 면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일단 알아두시면 행여 대응하실 때 남들보다 빠르게 하실 수 있으니까 네, 대응을 꼭 잘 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일단 프럼파스트 관련된 기사를 찾아봤거든요. 네, 기사 내용을 보시면 네, 피비관 국산화 이끈 프럼파스트, 네, 특수이음관으로 공사 오류 영 퍼센트 도전, 네, 한다고 합니다. 이게 삼월 십일일 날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쭉 내려가서 봤더니만 일단은 국산화를 어떻게 이끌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밑에 가보니까 써있더라고요. 예, 원래는 해외에서 막 수입을 했었대요. 영국, 네덜란드 등 유럽이나 네, 일본산 이런 것들 수입하면서 있었는데 어, 이 지금 대표님께서 해외 박람회를 갔다가 그 피비관의 우수성을 인지를 하고 제품 개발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산 시장을 거의, 예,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장악을 한 상태고요. 업계 수, 수위에 다투고 있다. 네, 이렇게 기사가 딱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믿을만 할 것 같고요. 그 누수 막는 특수 이음관 개발 이렇게 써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신제품 개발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확실히 관련이 좀 있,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뭐 이 제품으로 한국과 중국에서 특허를 받았다. 아까 그 밑에 보시면 이렇게 특허하는 거 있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이제 했다고 하니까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요 회사 같은 경우는 꽤나, 예, 꽤나, 예, 나쁘지 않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넘어가 볼게요.
회사가 삼월 십이일 날 네, 감사보고서 제출했고요. 적정적정, 당연히 적정적정 떴죠. 그리고 나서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를 봤을 때 여기는 흑자 적자라고 쓰여 있진 않지만 네, 여기 증가액을 비교했을 때 어, 매출액이 조금 줄었어요. 예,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고요. 그래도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늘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체크하실 수 있고요. 뭐 이유는 전년 해외사업 부분 부채 부실 채권 정리의 영향, 그러니까 조금 예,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부실 채권을 조금 정리를 했대요. 근데 이런 것들은 그쵸, 잘한 거죠. 예, 잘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재무제표 잠깐 보실 때 괜찮습니다. 매출액 조금 줄고요. 네, 나머지들은 그 거의 그대로고요. 앞으로 회사가 조금 뭐 약간 재개발이 된다거나, 네, 아니면 어쨌든 파이프를 다시 놔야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고 하면, 예, 이 회사도 조금 수혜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뭐 재개발이나 뭐 아파트 건립이라든지 약간 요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이 회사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수주를 따낼 수 있을지 요런 것들 조금 체크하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어떠세요? 근데 요 바닥에서부터는 진짜 꽤나 많이 올라갔어요. 원래 삼백사십구 원이었는데 지금 지폐주가 됐잖아요. 오천백칠십 원이 됐지 않습니까? 원래 최고 정, 어, 정성기 때는 칠천백십팔 원이 됐었네요. 예, 꽤 많이 올라갔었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 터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거 하나 터지고, 그래서 요 두 개 매집을 해서 여기 띄워 보낸 것 같아요. 요렇게 띄고 또 매-, 조금 매집, 여기서 조금 정산했다가 다시 조금 매집해서 네, 여기서 다시 띄우고 약간 요런 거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고점에서 물량이 안 나왔다는 건 여기서 잡았던 세력들이 다 안 털었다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근데 최근에, 최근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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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걸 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찌 보면 그 세종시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계속 그렇게 움직임이 보였다고 하면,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아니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아니라고 얘기했을 때가 왠지 한 요런, 요런 쯤인 것 같기도 하네요. 아주 난리가 났네요. 그래서 일단은 네, 최근에 거래량이 조금 터졌다는 거는 조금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이제 한번 차트를 볼게요. 좀 줄여놓은 상태에서 요렇게 그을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요렇게 여기 저는 이렇게 꼭대기에 긋는데 어떤 분들은 네, 요렇게 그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자기 취향에 맞춰서 어차피 추세를 보는 거니까요. 네, 그냥 일단 하락 추세를 뚫어 올렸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일단 추세선을 긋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조금 저는 체크를 해보고 싶은 게 요렇게 지지저항선들을 체크해 보고 싶은데요. 웬만하면 조금 꼬리는 빼고 몸통 쪽으로 이어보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시면 약간 좋은 거는요. 여기서 물량을 싹 다 먹고요. 여기서 아예 슈팅을 확 쌌어요. 그래서 지금 요 밑에 아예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예, 시세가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요만큼 밑에는 네, 일단 없다는 거. 예, 매물대가 없고, 네, 그냥 오히려 여기가 지지가 되겠죠. 요 라인 많이 행여 떨어진다고 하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추세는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슈팅 쐈을 때가 네, 세종시 엮어서 쐈을 것 같은데 작년에, 그죠? 네, 그래서 슈팅을 빵빵빵빵 쐈잖아요. 신기하단 말이에요. 연관 없다고 했는데도 올라가고, 그죠? 네, 그래서 요 상태니까 한번 지지 저항선을 짧게 그어볼게요. 그래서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들로 저는 그어주고요. 네, 딱딱딱딱딱딱 그어줘요. 그리고 고점도 한번, 고점은 꼬리까지 한번 그어봐요. 왜냐면 어, 어디서 매물 소화를 얘네가 하고 싶은 건지 조금 보고 싶어서예요. 그래서 요렇게 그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우상향 추세는 우상향 추세고, 최근에 이 세력들의 패턴은 약간 영하고 차를 많이 빼고요. 또 영하고 차를 많이 빼는데 파동이 조금 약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보시기에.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네, 파동이 조금 줄어들었구나라는 것 정도는 네, 인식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판도가 바뀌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지금 요 라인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원래 영을 썼으면 여기서 가파르게 이렇게 쫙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 여기서 약간 주춤했다가 예, 살짝 빠지는 듯 했다가 그냥 천천히 옆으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상태로 지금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것 자체는 일단 호재니까요. 왜 대체 거래량이 안 터졌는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일단 여기서 예, 요만큼 네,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밑에 거래량이 안 터졌다라는 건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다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위는 지금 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 이 밑에는 매집이 끝났을 것이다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이 위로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이런 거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저도 예, 그 하성철님께서 예, 말씀하셨던 차트가 좋아 보인다는 것엔 동감을 하고요. 예, 같은 생각이고요. 요 종목이 근데 이제 앞으로 올라갈 때 어떻게 어떤 움직이는 힘을 보여줄 거냐라는 것이 문제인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음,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여기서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우상향 추세 한번 짧게 보면 요렇게 단기 스윙이라고 하면 요 추세선 그냥 그리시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추세선 지지선으로 하셔가지고 그거 보는 거죠. 네, 지금 뭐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걸 제가 모르고 단가를 몰라가지고 뭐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네, 어찌됐든 여기서 박스권을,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박스권을 아예 박스권을 뚫어 올린 봉이 한번 나왔는데 거래량이 안 터지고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요 앞에 있는 물량들을 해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조금 올라갈 때 여기 터지는 위로 터지는 봉이 나올 때요. 아마 매집봉 형태로 좀 뛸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행여, 행여 손해 중이시면 네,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득 중이시면 개인적으로 저는 좀 짧게 짧게 끊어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십 퍼센트 안으로 끊어먹거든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집봉 나오면 그때 팔고 다시 잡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면. 네, 약간 그런 거는 이제 저, 저의 매매 포지션이니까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요렇게 박스권을 네, 이렇게 그리, 그리다가 올라갈지 혹은 잠깐 뺐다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 뺐다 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박스권을 조금 그려놨기 때문에 최소한 사천육백칠십팔 원은 조금 안 깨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네, 체크해 주시면 네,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단기로는 그렇게 그냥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장기로는 네, 일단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앞에 근데 시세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과정들이 항상 요 종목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요런 부분들이 계속. 네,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만 조금 잘 생각을 해주시고 가시면 예, 매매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해보자고 하면 요 정도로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자고 하면 네, 첫 번째로는 네, 감사, 네, 적정적정 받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네, 회사 뭐 재무제표 솔직히 딱히 문제 없고요. 네, 양호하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네, 세-, 뭐 테마주를 엮여서 지금 살짝 올라갔는데 이런 부분은 관련이 없다라고 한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 한번 대응을 하실 때 조금 마음의 염려를 해두시고 대응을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현재로서는 네, 우상향 추세가 맞고요. 네, 하락에서 벗어나서 우상향 추세를 하고 슈팅을 쏜 건 맞고요. 어, 단기로 대응하실 건지 뭐 장기로 대응하실 건지 이런 걸 포지션을 잘 몰라서 정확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네, 어찌됐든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네, 추세선 깨지 않는 선에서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단기로 봤을 때는 아까 제가 그어드렸던 네, 여기, 여기 라인 있잖아요. 요런 라인. 예, 뭐 길게 봤을 때는 한 요 사천삼백 원 라인까지도, 네, 장기 이평 라인까지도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선 깨지 않는 선에서 꼭 대응을 짧게 짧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위에 매물대가 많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고 이 종목이 어, 매물 소화를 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네, 요런 부분들 꼭 체크하셔가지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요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보는 관점이랑 다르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꼭 댓글로 저한테도 예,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공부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꼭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네, 그럼 저도 많이 배울게요. 네, 항상 같이 공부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